아, 진짜 버닝만 하면은 <laughs> 버닝이든 뭐든 일단은 대규모 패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이래요. 이건 무슨 진짜 옛날 컴퓨터라는 것 같아. 자, 로그인까지는 잘 되죠. 보세요. <laughs> 작품 한번 잡아볼게요. 아, 렉 너무 심한데? 자, 작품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자, 작품 잡았어요. 아이템을 먹는데 <laughs> 다 안 빨려. 이거 자석 버그야? <laughs> 아우, 먹어, 저기 먹어지라고 좀. 뭐 자석 버그야 뭐야 진짜. 아, 안해! 그냥 잡기만 하면 돼요. 그게 진짜 장점이지, 그죠? 어? 왜 튕기는 거야? 뭐야? 아, 어이없네? 아, 진짜. 아, 개어이없어, 진짜. 아, 이게 렉에 이건 아닌데, 진짜. 아, 다시 들어가야지.